제가 좋아하는 이 무요리 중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무장아찌죠. 이 꼬들꼬들한 식감, 그리고 새콤달콤한 그 맛 때문에 그 떠올리기만 해도 정말 입에 이게 침이 고이는 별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계절이 무가 진짜 맛있는 계절이잖아요. 무장아찌 담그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 하더라고요. 드디어 제가 오늘 사왔습니다. 근데 우리 주부들 일단 맛있는 건 좋은데 <laughs> 복잡한 건 진짜 너무너무 싫어요. 전 정말 싫어요. 그래서 좀 더 빠르고 편안하면서 그러면서도 맛 끝내주는 요리법 찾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명 요린이도 성공하는 무장아찌 레시피입니다. 오이장아찌 못지않은 맛 여러분 기대해 주실 거죠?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이건 너무너무 간단해요. 그냥 무 원하는 만큼, 저는 오늘 한 3, 4개 쓰려고 그러는데 무 3개 하고요. 그 다음에 황설탕, 그 다음에 양조 간장, 그 다음에 월남고추, 요거만 있으면 준비 끝입니다. 계량도 뭐고 없어요. 무 2개면 2개 잠길 만한 간장이면 되고, 무 3개면 3개만 좀 담길 만한 간장이면 됩니다. 계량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방법 알려드릴게요. 무를 일단 깨끗이 씻어놨어요. 그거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하면 쉽지. 자, <laughs> 저기서 지금 엄마가 보고 계신데 <laughs> 답답하다고 무 쪼개주신다고. 제가 할 수 있어요.
원장님 화이팅!
이렇게 해서 화이팅! 지금 뭐 무슨 무썰기가 뭐라고 <laughs> 지금 화이팅을 외치고 있는 이 훈훈한 광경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시죠? <laughs> 이게 편해요. 와, 3개 썰었더니 너무 힘들어. 내일 침 맞아야 될 것 같아. 여기다가 그냥 간단해요. 여기다가 무를 깔아. 그냥 깔아. 저 황설탕 있잖아요. 황설탕 아낌없이 좀 이렇게 투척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비벼주시는 겁니다. 비벼주세요. 비벼주셨죠? 그 다음에 자, 하시고 또 설탕을 여기다 뿌려주세요.
설탕 분량이 있어요?
분량도 없어요. 이번엔 계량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무가 이렇게 잠길 정도로 이렇게 깔아서 무에 설탕을 이렇게 묻혀주세요.
여기 삼투압으로 이게 한 3일 정도 되면 물이 쫙 빠져나오면서 아주 상콤한, 쫄깃쫄깃한, 꼬들꼬들한, 아삭아삭한 그런 식감을 여러분들이 맛있어요. 맛있게 맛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밥도둑이 따로 없죠. 여러분, 제가 작년에 오이지 담근 거 저 정말 인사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 환자분들도 오시면 이렇게 웃고 들어오세요. <laughs> 그러면 안녕하세요, 처음 보시는 분이신데 오이지 잘 해먹었습니다. 그런 인사를 들을 때 정말 제가 야호! 야호! 이런 되게 좋은 그런 인사잖아요. 오늘 이번에는 무장아찌 인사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맛있었다는 인사를 꼭 듣고 싶어요. 보세요. 물을 여기 다 투척한 다음에 설탕을 쫙 이렇게 다 뿌려요. 그다음에 무에다가 다 이렇게 아낌없이 비벼준 다음에 켜켜 하셨잖아요. 됐으면 이거를 꽉 밀봉해서 3일만 실온에 놔두시는 겁니다. 지금 물이 하나도 안 나왔죠. 이제 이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3일 지나게 되면 여기서 물이 쫙 빠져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빠져나온 무만 건져서 간장하고 월남고추 끝! 묶어서 보관해서 중간중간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시면 돼요. 실온에 보관하겠습니다. 무를 설탕에 절여둔 지 저는 지금 4일이 됐습니다. 네, 이게 설탕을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또 이게 걱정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설탕의 단맛을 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에 있는 수분을 빼는 과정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전부 다 이렇게 무가 어떻게 됐냐면 이 무에 있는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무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꼬들꼬들해졌어요. 무에서 무가 다 빠져가지고 이렇게 그릇에 씻지 않습니다. 절대 씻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만 건져서 쫙 물기 쫙 빼고 또 빼고 하나씩 이렇게 지금 너무 달지 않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물을 버리지 마시고 생강청 구울 때도 쓰셔도 되고, 무 보세요. 장아찌 3개, 4개 해도 이것밖에 안 되거든요. 사실 며칠이면 또 뚝딱입니다. 그럴 때 무, 지금 겨울무가 너무 맛있잖아요. 달고 무 해가지고 이때 절임물로 이걸 다시 활용하셔도 좋아요. 버리지 마세요. 요 상태에서 저는 양조간장 그냥 준비했거든요. 집에 있는 간장 부어주시면 끝나요. 몇 리터 그거 생각 계량 안 해도 됩니다. 이번에는 그냥 얘가 조금 잠길 정도로만 부어주세요. 양조간장을.
됐어요. 부어주시고 이렇게 부어주셔요. 이렇게 잠겼잖아요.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누름독으로 꽉 눌러서 적어도 14일, 그러니까 2주 정도 지나고 나서 드시면 돼요. 저는 여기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laughs> 월남고추, 없으신 분들은 청양고추 넣어도 돼요. 여기다가 조금 뽀개가지고 이렇게 넣으면 간장에서 약간 칼칼한 맛이 같이 배어 나오면서 정말 맛이 일품입니다. 오, 무슨 소리야. 쫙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20일, 그러니까 2주에서 한 20일 내로만 놔두셨다가 그 다음에 꺼내가지고 무쳐서 드시면 좋습니다. 그럼 나중에 한번 무쳐 먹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장아찌를 하고 3일 후가 돼서 제가 맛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시식 타임을 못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마무리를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한 달 반이 지났거든요. 한 달하고 보름이 지났는데 지금이라도 시식 타임을 하려고 냉장고를 갔더니 어머, 이것밖에 안 남았어요. 어떡해. 그래도 완전히 없어지기 전에 지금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한 달 반이 지났거든요. 지금 이래요. 얼마나 탱글탱글한지 이게 보이실라나? 거의 꽈배기를 만들어도 <laughs> 이 형태가 지금 살아있습니다. 이거 물에 헹궈서 송송송송 쓸어가지고 올리고당하고 참기름하고 파 마늘 해서 조물조물 무쳐서 먹어도 좋고, 김밥 같은 거 할 때 쭉쭉 썰어가지고 여기다 넣어도 정말 정말 별미거든요. 제가 한번, 저는 이미 맛을 봤기 때문에 맛을 아는데 여러분들에게 시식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독오독 꼬독꼬독 단짠 단짠 그러면서 약간 월남고추에 매콤함이 여기 살아있어요. 정말 가출한 입맛 돌아오게 생겼습니다. 잠깐 밥 좀 한 숟가락 먹고 여기 서가지고 이렇게 주먹밥 만들어서 제일 맛있어. 사실은 양념 안 하고 그냥 먹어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정말 가출한 입맛 돌아오게 하는, 입맛 없으실 때 하나씩 꺼내가지고 그렇군. 여러분들 고개 끄덕끄덕 하실 겁니다. 맛있었어요 하시는 분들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정말 괜찮아요.